아, 여러분 게임을 해갖고 밥 사내기입니다. 나는 큰 언니랑 할 거다. 언니는 두 작은 언니는 둘이 할 거야.
야, 너 언니네 면회 와서 이렇게 할 거니?
<laughs> 아픈 사람한테 와갖고 게임하자 했습니다.
밥 사는 거는 걱정은 없는데 근데 이겨야지 우리가.
말을 잘하는 사람이 이거 해야 돼. 들었대.
우리는 지면 뭐 중국집 가면 되는 거고.
<laughs> 언니네 집 가면 되는구나.
<laughs> 언니 집 가면 되고.
우린 돈.
언니 집에 언니네 집이면 언니 집 가서 바베큐 하면 되는 거고. 야, 딱이다 야.
어.
어?
응?
야, 집이 우리 집에 언니 중국집 가면 되고 너네 집은 언니 집 가면 바베큐 하면 되고.
아, 가자.
딱 이기는 것처럼 말한다 지금. <laughs>
그러면 큰 언니 뭐 올림픽 하면 홍콩 뭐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뭔지 알지? 내가 대충 얘기하면 언니가 정답을 얘기하면 된다.
응.
일 분 할래? 이 분 할래? 이 분 할게.
일 분.
일 분. 자, 언니 스타트, 스타트 시작해라.
어. 시. 어, 딴 거 해라.
야, 그거 아니다.
야, 아니야,
야,
언니가, 이 언니가 못 맞추는데 이 언니가 못 맞.
단순해서 못한다.
아, 됐다, 언니야. 그거는 딴 거 해라.
단, 단순해서 그래.
아니, 이겼는데 우리가 왜 이거 이 게임 하지 말자.
됐다. 됐다. 어. 자, 이제부터 시.
시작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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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우리, 우리 이겼는데 왜 패를 막 바꿔?
어,
됐다. 시작.
지금 뭐가 하는 거야?
시.
내가 맞춰야 되는 거야?
언니가 맞춰야 돼. 내가 내가
어,
아, 네가 하는 게 아니고?
선생님이다.
시작.
요리할 때 무조건 들어가는 거 뭐라고 하지? 막 어, 짜, 짜 할 때
기름? 간장?
이런, 아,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
뭐 짜?
간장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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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단어만.
간장, 된장, 간장, 소금,
짜, 소금 하나.
어. 하나.
이건 얘기해도 되지. 짠 거는 내가 소금이란 얘기만 안 하면 돼.
자, 자, 됐다. 빨리 해라.
빨리 해. 사람들이 많이 구워 먹는 거. 소고기 말고 뭐 땡땡땡 세 글자.
삼겹살,
어, 둘,
그렇지. 시, 신발 신기 전에 뭐 먼저 신어야 될까?
양말,
그렇지.
셋,
이 너무
빨리 먼저 해요. 야, 저기 그 고구마 말고 북한에서 많이 심는 거.
자,
환, 환경국에서.
간장.
그렇지, 네 개.
넷, 어,
말 잘하면 돼.
말 잘하면 되지.
그 안경 말고 여름에 끼어야 되는 거. 그래.
선글라스,
다섯, 어,
저 번지는 게 저기서 있잖아. Oh my god. 추억에 남느라고 언니랑 나랑 뭐 해야 돼. 두 글자.
사진?
옳지, 여섯.
여섯, 엄마나 어떨까?
어, 북한에는 없는 건데 한국에 음식이 안 상하게 넣는 거 세 글자.
사, 삼, 이, 일, 땡!
음식이 안 상하게 넣는 거. 야, 냉장고! 음식이 안 상하려면 뭐 넣어야 돼? 언니! 음식이 안 상하려면 뭐 넣어야 돼? 우리 여섯 개.
몇 개? 여섯, 여섯 개.
여섯 개.
어.
아, 진짜. 아, 진짜.
여섯 개.
자, 자, 나 준비 끝.
어.
자, 시작. 눌러, 언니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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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오케이.
내가 언니하고 연락할 때 뭘 해?
핸드폰.
어.
야, 이 집은 더 똑똑. 야, 근데 안 먹는데.
중에서.
탕수육?
그렇지!
이 둘이 뭐야?
어.
<laughs>
언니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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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차 있잖아.
저는 뭐예요? 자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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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뻘자. 패스!
자, 뭐? 자, 자, 언니, 그 자. 언니, 자.
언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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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저, 저런 거 있잖아.
좀 전에 저런 거.
무조건 이거 바르면 저거, 저거 아주 여자, 남자 홀리는 거.
귀여워.
참 힘들게 표현력 못한다니까 이 여자.
패스.
야, 표현력이 없다니까.
패스. 언니, 언니 생일에 먹는 거.
남자들이 걸어가는 거야?
K.
어.
그거는 얘기가 돼.
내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하는 거.
난 안 이 둘, 이 둘이 뭐야?
아들. 그렇지. 언니, 언니, 언니 한국에 올 때 뭐 그렇지.
비기.
어.
뭐지 다 한 것들인데? 일단 해.
어. 그리고 언니 비까.
소금.
그렇지. 그다음에 언니 진짜 있잖아.
이거 해. 아까 안 한 거 해야 돼. 야, 여덟 일곱 개 이겼네. 시간 지났어? 타이머는 아까부터 한 거. 야, 아까부터 나 됐다 타이머.
이게 뭔데?
시간 일 분! 내 저집이 일곱 개 했잖아. 시간 뭐 했어? 이게 아니 우편 맞아? 야, 뭐라 핸드폰 뭐 이거 다시 해야 돼. 핸드폰이랑
우리
어? 너 왼손쟁이야?
너 언니랑 해서 이기고 싶니 그렇게?
그냥 닭 꼭 먹고 싶어서.
야, 너 협박하지 마.
어, 우리 큰 언니 있다. 협박하지 마.
너 나한테 면회한 거 맞니?
언니, 눈에 힘주게 만들겠어.
밑에 집에서 올라온다.
자, 아까 아까 이 대 이 대 이.
이 대 일. 이 대 이.
이 대 이.
동갑이야.
야, 이제.
아! 삼 대 이.
야, 옆에 집에서 난리 이 대 일.
아, 상관없어.
아, 이 대 일이면 좋네. 세판 중에 이 대 일이니.
어우, 이것 봐.
이 대 이. 그것도 몰라. 그쵸? 이거 냄비죠. 이거를 삼십 초 동안 푸는 거야.
아, 돈
어, 아, 그럼 다 터지거든.
많이- 아니.
동글동글 해야 돼.
아니, 아니, 동그랗다면 다.
다 푼다, 다
안 돼, 안 돼.
이거 죽어도 못 퍼요.
돈이, 돈이 안 되더라.
이게? 난 다 풀 것 같은데.
이거 삼십, 이십 초 해갖고 많이 푼 사람이 이기기.
야, 진짜 못한다. 난 다 잘할
니, 내 얼마나 그 잘하는 거 보자. 좀 이기자, 그러니. 그러니.
해보자.
자, 진, 진 팀이 먼저 하기다.
가위바위보.
먼저. 진 팀이 먼저 하기.
먼저 한다고?
이, 뒤집어서 가게, 언니 뒤집어서.
아, 내
응, 그렇게. 자, 내 시간 될게. 야, 시간은 이 여자 맡기면 안 되니까 핸드폰 좀 줄래?
아, 진짜.
시간이.
아, 너 왜 왔니?
야, 내가 학교 때도 놀지 못했 이런 노름을 놀아야 되니 내가?
자,
잠깐, 아직 시간 안 됐어, 안 됐어, 아직 안 됐어. 이거. 자, 시작! 저렇게 막 거기다 갖다 붙여서 이렇게는 원래는 안 되게 하는 건데 떨어져서 올려야 돼. 잘하네. 야, 엄청 잘하네 이 여자는.
안 되는 거 아니거든.
<laughs> 이거 아는구나.
아, 하나도 지금 안, 안 올라가는데 지금.
떴거든 엄청 많이. 오, 와, 다 퍼.
그럼
야, 일, 일, 대.
잠깐만. 시작!
잘한다.
오, 야, 야, 이렇게 잘했어. 우와, 와, 와, 야, 내보다 더 많이 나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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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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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야, 무슨 묵직하게 알려, 이렇게. 아니면, 어이구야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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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구나. 내처럼 하니까 있잖아. 와, 야, 이게 오, 오십 점 됐겠다, 야.
끝!
뭐 벌써 끝이야?
봐.
삼십 점 뭐 이렇게 작아?
어, 끝이야.
어.
야, 이게 왜 이게까지 다 갔는데 뭐 보고. 응, 언니 그게 언니 그쪽으로 피. 언니 일어나요. 이거 그릇을 아니야.
야, 그릇 똑바로 대 그릇!
담는 거지. 그 담. 야, 우리 졌다.
어둑하네.
그렇지.
야, 우리 밥 사야겠다. 이거 없어.
어이구,
어이구,
이렇게 하면.
어이구 잘한다.
어이구, 어이구, 너무 잘한다.
어이구 정직해라.
어, 정직해.
아유, 이 시간 다 지나갔다. 야, 십 초밖에 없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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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십 초. 십 초.
이야, 진짜 잘한다.
어이구. 어우, 야, 이렇게 많이 담냐?
야, 언니야, 이기겠다, 야.
야, 야, 이 언니 진짜, 어,
어, 어찌니.
한 장 들어갔다, 한 장.
어, 진짜. 어, 너 어떻게 계속 담아라. 오야, 많다, 야.
애써, 언니.
내란치까지 시켜봐라. 정직하게 하면 없어.
야, 이렇게 해야지. 이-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담으면야. 씨. 자, 누.
잘한다, 야.
와, 이렇게, 어머나.
야, 막 댕긴다, 야.
그래도 야, 야, 우리, 우리 중에서 있는 건 야밖에 없다. 음. 들어갔잖아.
<laughs> 먹는 거.
그게 들어갔잖아. 우리. 와우!
야! 진짜 펐지? 또 펐어.
덮으긴 뭘 덮어.
안 봐, 또, 하나도 안 봐.
야, 사기치고 앉아있어, 야, 지금.
아니, 소리가 들렸는데.
와, 또 폈다.
다 펐다.
하나도 안 폈대.
또 펐지?
어.
잘 보지?
나도 가겠어.
언니 너무 정직하게 하니까 바베큐 준비하라.
자, 언니는 바베큐 먹으러 나갑시다, 우리. 아이고.
아, 재밌다.